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네트워크 참티비의 아나운서 신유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먼저 핀다는 거제 구조라 초등학교의 매화나무를 시작으로 양산과 하동 등 경남 곳곳에서 봄꽃 소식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꽃을 눈으로 보고 코로 향기를 맡는 것만으로도 치료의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른바 플라워 테라피라고 불리는데요. 예를 들어 붉은 장미는 활력을 불어넣고 또 카네이션은 마음을 진정시켜주고 매화는 봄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겨우내 꽁꽁 얼었던 몸과 마음, 봄에 피어나는 꽃을 보면서 깨어보는 건 어떨까요? 케이비에스 네트워크 참TV 첫 소식은 창원에서 전해드립니다.
손대면 톡! 아! 터질 것만 같은 미더덕.
봄 향기를
부르네.
톡 터지는 순간 봄이 온다는 미더덕.
아, 이게 바로 미더덕의 첫물인 거죠?
알지.
아니면 뭐예요?
바닷물이지.
바닷물!
긴긴 겨울을 보내고 식탁 위에 오른 봄의 전령사 도다리까지.
아.
봄을 알리는 바다의 맛을 찾아 지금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아우, 콧물도 나고 여러분 눈물도 나고 이러는데, 아니 이 새벽 바다에 도대체 왜 온 걸까요? 우리 네?
빨리 오이라! 빨리 가야 된다! 빨리 오이라!
네, 어디요?
빨리 오이라! 지금 늦다!
누구십니까?
아, 그 바다에 가보면 안다. 다 알게 돼 있다.
아, 잠시만요. 저, 잠시만요.
아, 어.
어디로, 어디로 가는 거예요?
바다에 가보면 알게 돼 있다.
바다에요?
아,
잠깐만요. 여러분, 저 바다에 따라가도 되는 건가? 일단 가보겠습니다.
봄을 알리는 음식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새벽 바닷바람을 맞으며 배를 타게 될 줄은 누가 알았겠습니까?
어디 가시는 거예요? 가르쳐 주세요. 이제는 가르쳐 주실 때가 된 것 같아요.
여기 보이네.
거기 보이네?
배로 십여 분을 달려 도착한 곳. 바다 한가운데의 작업장인데요. 도착하자마자 그물부터 끌어올리더라고요. 그물에 다닥다닥 붙어있는 이 미더덕이 바로 봄을 알리는 바다의 맛입니다.
우와, 이거 완전, 와, 저 미더덕이 이렇게 크고 그리고 이렇게 많은 건 처음 봤어요.
미더덕은 그 산에서 나는 더덕과 같은 닮은 꼴이고 효능도 비슷하다 해서 물 미자를 써가지고 어, 미더덕이라 그래. 어, 바다에서 나는 더덕, 에, 이런 뜻이야.
진동만은 파도가 치지 않고 바다가 잔잔해 부착생물인 미더덕이 서식하기에 최적의 장소인데요. 전국 미더덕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가 이곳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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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는 미더덕도 풍작이고, 어, 이렇게 뭐 봄도 빨리 오고, 봄의 하신이거든.
기분 좋으시겠다, 그쵸?
바다에서는 미더덕이 나면 봄이 오는 걸로 이렇게 인식이 돼 있어, 우리 지방에서는.
첫 수확의 기쁨이 가득한 작업장. 덩달아 그물을 끌어올리는 손길도 바빠졌는데요. 온몸이 땀에 젖었지만 미소가 끊이질 않습니다. 바다에서 막 올라온 미더덕. 맛을 보려면 이 단단한 껍질부터 까야 한다고 하는데요.
칼이 조금 신기하게 생겼어요.
어.
보통 칼이랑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아, 이거는 미더덕 가공을 하기 위한 특수 제작된 칼이야. 이 칼로는 이 면도도 할 수 있어.
아, 아, 면도요?
어, 그 정도 이 칼이 잘 들어야 돼. 이렇게 미더덕이 쏙살로 싹 들이니까 예쁘지?
아, 속살이 보였어요. 아, 깜...
바닷물로 빼고, 그 안에 있는 불순물로 이렇게 빼고 먹는데, 서울 사람들은 이런 걸 안 빼고 그냥 먹어.
아, 음, 네.
그래야 바다 향이 더 좋다고. 근데 그렇게 먹으면 짜. 음, 바닷물이 들었어. 너무 맛있어.
바다 한가운데서 먹는 미더덕의 맛은 과연?
이거 꼭자리로 먹는 거고?
꼭달도 씹어서 먹어야 돼. 응.
아!
까그다, 까그다.
어, 소리.
어,
말씀 그대로 바람 냄새가 확 나요.
어,
근데 짜지가 않고 계속해서 씹고 싶은, 음, 질감도 좋고 맛도 좋고, 아, 이래서 우리 미더덕이 인기가 있나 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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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맛있어요.
아, 더 먹어봐.
하나 더!
<laughs>
얼굴 피부 미용에도 좋을 것 같아요, 왠지. 음.
혈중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는 성분이 있다고 해요. 이 성인병 예방에 좋다고 알려지면서 건강식품으로 즐겨 먹는 미더덕. 하지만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라고 해요.
그때 당시는 이런 걸 가지고 이 팔로 가고 이 팔로가 없고 하니까 자기네들 먹을 만큼만 먹고 나면은 뭐 버리고.
봄을 알려주는 바다의 맛, 미더덕. 다양한 요리로도 변신이 가능한데요.
안녕하세요. 미더덕을 맛있게 요리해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잘 찾아왔어요.
미더덕 요리를 해주시겠다더니 된장처럼 보이는 걸 꺼내시더라고요.
이 미덕을 알로 빼가지고 삶아 빼가지고 이 밥에다 비비 먹는 게 덮밥이라. 이게 다른 게 들어가면은 미더덕 향도 안 나고 제맛을 몰라.
미더덕 요리 삼십 년 경력을 자랑하는 어머님의 강력 추천 메뉴, 미더덕 덮밥. 싱싱한 미더덕이 진가를 발휘하는 미더덕 회. 밀가루 반죽 위에 미더덕 올려주고 앞뒤로 노릇노릇 구워내는 미더덕 전. 새콤달콤 초고추장에 각종 채소를 넣고 무쳐내는 미더덕 무침. 보글보글 끓는 된장찌개에 활용점점 미더덕을 올려주면 바다향이 가득한 미더덕 밥상이 완성됩니다.
와, 미더덕으로 만들 수 있는 요리가 이렇게나 많네요. 몰랐습니다. 음. 어머니, 제가 제일 먼저 처음으로 먹었으면 하는 음식이 어떤 거예요?
응. 미더덕밥, 미더덕밥.
미더덕 살을 다져 넣은 미더덕 덮밥.
저도 같이 해볼래요. 음.
재료가 잘 섞이도록 쓱싹쓱싹 비벼서 한 입 가득 먹어봤습니다.
음, 그 미더덕에 고유의 향이 있잖아요. 그 향이 어, 코 안으로 싹 올라와요.
다음은 된장 국물을 머금은 미더덕이 톡톡 터지는 미더덕 된장찌개.
음, 음.
그런데 저 먹는 모습을 뚫어지게 보시더니 우리 어머니 군침을 삼키시더라고요.
표정이 별로야? 왜 군침을 도셨어요? 갑자기.
맛있는 음식이지만 맛있게 먹으니까 내가 군침이 넘어가지.
음식을 맛있게 만들어 주셨으니 이번엔 제가 수저 가득 담아서 먹여드렸는데요.
어떠세요?
뜨겁기도 하고 맛이 좋아갖고 어쩔 바를 모르겠다.
봄 기운 물씬 느낄 수 있는 봄바다도 있으니까요. 진동으로 와셔서 미더덕 많이 많이 드세요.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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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진동으로 오세요. 지금 현재 시간이 새벽 네 시를 향해 가는데요. 봄을 알리는 아주 특별한 생선이 저곳에 있다고 해요.
경매가 한창인 위판장. 그런데 모든 사람이 관심을 두는 생선은 따로 있다고 합니다.
어떤 종류 때문에 경매를 이렇게 하러 나오신 거예요?
이것저것 다 고기가 많는데요.
응.
주로 봐서 보면은 도다리.
아, 봄에는 도다리!
도다리가 최고.
바다의 봄 소식을 처음으로 알려주는 봄도다리. 지금부터 늦봄까지는 제철인데요. 겨울 동안 자취를 감췄던 이유가 있었다고 해요.
도다리가 지금부터 나온다는 거예요, 어머니?
그렇죠.
오.
십이월 일일은 금목이기 때문에 경매를 못하고 이월부터는 경매를 할 때는 도다리가 많이 납니다.
엄마야, 자꾸 수영하지 말고 이리 와봐. 얘가 왜 이렇게 힘이 좋아? 어머, 어머, 이리 와, 이리 와. 네, 안녕하세요, 도다리 씨. 오, 봄이 왔어요, 여러분, 도다리가.
경매에 오를 자연산 도다리 크기부터 남다르죠?
도다리라는 게 제철 고기가 돼가지고 봄고기잖아요. 그러면 도다리가 나면은 이제 봄이 온다는 거야. 봄의 전령사.
올 들어 처음 열리는 도다리 경매. 다들 눈치 작전이 보통이 아니죠? 경매할 도다리 양이 많지 않아서 경쟁이 더 치열하다고 합니다.
도다리 가격 좀 잘 받으셨나요? 어땠나요?
가격 잘 나왔네요. 키로에 한 이만 원 꼴. 경매가가 비싸면 그 사람들 좋지.
도다리와 함께 봄이 시작된 통영. 본래 따뜻한 곳이지만 도다리가 나와서인지 유난히 날씨가 더 포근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도다리 왔습니다.
도다리! 키로에 얼마예요?
이만 원.
키로에 이만 원 도다리가 왔대요, 여러분. 봄이 왔어요. <laughs> 봄이 온 것 같아서.
어, 예.
네.
기분도 좋고.
도다리 요즘 많이 팔리나요?
네, 봄 되면 많이 팔리죠. 도다리 쑥국 끓인다고. 쑥 넣을 때 되면 항상 이맘때 되면 도다리가 나오기 시작해요.
상인들에겐 봄 도다리는 효자입니다.
이 시장에서 제가 어떤 분을 만나기로 했거든요. 이 도다리로 맛있게 요리를 해주신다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어디 계신가요?
시장 골목 안에서 도다리 사진을 찍고 계신 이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혹시 오늘 저와 만나기로 하셨던 분 맞으신가요?
예, 맞아요. 오늘.
어, 그렇구나. 그 도다리로 이렇게 맛있는 음식 해주신다고 하셨는데.
도다리 쑥국.
쑥국?
예. 음, 봄이 오기 전에 먹는 음식.
봄이 오기 전에 왜 그 도다리 쑥국을 마, 먹어야 되나요?
도다리도 맛이 들고 쑥도 맛이 들고 지금 이철 되면 맛이 들어요. 그러니까 같이 잘 어우러져요.
배가 고파요.
예.
빨리 해주세요, 맛있는 요리.
이건 좀 사가지고 갑시다.
아.
장을 봐야지 도다리 쑥국을 만들죠.
그쵸, 그쵸.
음식의 생명은 재료의 신선도. 맛있는 도다리 고르는 법 알려드릴게요.
암놈보다는 순놈이 더 맛있고 그리고 또 살이 좀 도톰한 거.
어.
예, 그리고 좀 뒤집어서 배가 좀 하얗고 예, 더 색깔이 진한 거 그런 게 더 맛있습니다.
도톰한 거. 뒤집었을 때. 안녕하세요.
도다리 요리에 빠질 수 없는 단짝 재료 쑥도 많이 나왔더라고요.
여기서 오고 연화도서 오고 저 섬에서 섬에 저 우도서 오고.
섬에
왜 섬쑥이 좋아요?
섬쑥이 해풍 맞고 어? 공기 좋고.
쑥이 너무 좋아요. 진짜 저 정도면은 상품이에요. 오늘 쑥 좋은 걸로
일신 가득 꾹꾹 눌러 담은 쑥.
아, 진짜요?
그런데 가격이?
사만 원.
삼만 원. 쑥이 좀 비싼 것 같아요.
도다리보다 쑥이 좀 더 비싸요.
그러면은 안 나오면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야 넣어야지 도다리 쑥이 됩니다.
아,
쑥 향 때문에 쑥을 꼭 내야 됩니다.
도다리 쑥국을 먹으러. 어, 선생님, 집이 좋아요, 좋아요.
음식 연구가이기도 한 이상희 씨의 집.
예. 집이 좋아요.
바다가 한눈에 펼쳐진 곳에서 바다의 맛을 요리하게 되다니 기대가 됩니다.
와, 여기 지금 앞에 바다도 다 보이고.
안녕하세요.
그런데 이곳에 저만 온 게 아니더라고요.
통영 음식 뭐 재현하려고 모였습니다.
가장 통영스러운 통영의 음식을 재현하기 위한 첫 모임. 통영 바다의 향기를 품은 도다리 쑥국이 통영 음식 재현회의 첫 메뉴입니다.
도다리 쑥국을 끓이는데 집집마다 다신물을 내는 집이 있고 그냥 맹물을 쓰는 집이 있고 어, 뜨물을 쓰는 집이 있는데 저희는 오늘 열 개 뜨물을 내서 할 거예요.
통영식 도다리 쑥국 만들기. 먼저 쌀뜨물을 붓고요. 그 다음 씹는 맛을 위해 씻은 김치를 잘게 썰어 넣습니다.
보통 김치를 넣는 집이 많다곤 하는데 혹시 안 넣는 집도 식당에서 파는 거는 김치를 안 넣고 끓이는 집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차이가 날 수 있겠죠.
물이 팔팔 끓으면 잘 씻은 도다리를 넣어주는데요. 이때 간은 멸치로 만든 애간장인 멸간장을 사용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도다리 살이 푹 익을 만큼 잘 끓여주면 이렇게 뽀얀 국물을 자랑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겠죠? 도다리 쑥국의 하이라이트, 섬쑥을 넣어주면 통영바다의 봄 기운을 가득 담은 도다리 쑥국 완성입니다. 그렇게 요리가 끝나는가 싶었는데 또 뭔가를 하시더라고요.
아, 이거는 방풍이라고 해서 그 풍을 예방한다고 해서 방풍이거든요. 그 섬에 나오는 그 방풍이 제일 맛있고 몸에도 좋고요. 오늘 이걸로 방풍 탕평채를 만들 겁니다.
털게살, 조갯살, 새우살을 다진 후 데친 방풍나물을 넣고 조물조물 비비면 방풍 탕평채도 완성됩니다.
여러분, 왜 정말 맛있는 거는 눈으로 먼저 먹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저 지금 눈이 막 호강하고 있는 눈빛 보이시나요?
먼저 멸간장으로 간을 한 통영 전통 도다리 쑥국을 먹어봤는데요.
아, 뜨거울 것 같아. 음, 일단은 쑥향기가 코에 싹 들어오면서 도다리가 잘 익었네, 잘 익었어. 왜 그런 말이 있대요. 봄이 오기 전에 이 도다리가 넣은 쑥국, 도다리 쑥국을 세 번을 먹어야 된대요. 왜일까요, 여러분? <laughs> 그 전에 먹어야지 이렇게 튼튼하게 건강할 수 있다는 그런 옛말이 있대요. 이 통영에만 있다는
다음은 방풍 탕평채. 봄나물 특유의 쌉싸래한 맛과 해산물이 어우러져 입안 가득 향긋해지더라고요.
아직 조금 춥긴 해요. 그래도 이렇게 봄을 알리는 음식들이 많이들 지금 쏙쏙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가까운 곳에 가셔서 좋은 사람들과 함께 음식 나누면서 봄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느껴보세요.
꽃망울을 터뜨리듯 찾아온 봄바다의 맛. 긴 겨울을 기다렸던 만큼 더욱 반가운데요. 제철 맞은 도다리와 미더덕으로 밥상 가득 봄을 맞이해보는 건 어떨까요?